공부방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전부였어요.
한 번 아소비 원장님은 영원한 아소비 원장님임을 몸소 증명한 여왕.
골프, 헬스 둘 다 너무 사랑해요. <laughs>
나이는 문제가 아님을 도전으로 보여준 워라밸의 여왕.
자기한테 물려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워라밸의 여왕은 대대로 계속될 수 있다는 든든한 뿌리를 키워내신 오정희 원장님을 만나봅니다.
공부방 12년차 운영 중인 서울 응암파크자이점 오정희 원장입니다.
오정희 원장님이 아소비를 선택한 이유는 아이들의 소중한 비전이라는 아소비의 교육 이념에 폭 빠져서라고 합니다.
제가 이직을 준비하고 있는 중에 네이버에서 가정에서 아이도 돌보고 그리고 집안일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그때 공부방이라는 걸 처음으로 알게 됐어요. 그 중에서도 아소비 공부방의 교육 이념이 제가 가지고 있는 교육 이념이랑 딱 일치하는 거예요. 직장생활 10년 넘게 하면서 공부방을 할 때 처음으로 든 생각이, 헉, 이렇게도 돈을 벌 수 있어? 하루에 아침에 눈 뜨고 출근하고 해져서 들어와서 이렇게 하루 종일 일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나 할 거 다 하고 애기 케어 다 하고 집안일 다 하고 그러면서 돈도 벌고 이게 가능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정말 돈 버는 일이 꿀 같아라고 해야 되나요?
2011년 부산 장림점으로 아소비 공부방을 시작한 후 2020년에는 서울 응암파크자이점으로 교육원을 이동했습니다. 오정희 원장님이 서울에서 공부방을 다시 시작할 때는 마침 코로나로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던 때였습니다.
오기까지 결정하기가 조금 좀 어려웠어요. 나는 공부방을 계속 하고 싶은데 서울에 가면 공부방이 될지 안 될지, 공부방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전부였어요. 그래서 고민이 많았죠.
이제 엄마가 부산에서 공부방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저도 걱정이었어요. 서울로 와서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저도 정말 컸고, 다른 분들이 염려하시는 것처럼 안 될 거다. <laughs> 그렇게 잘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올라와서 본사에서 이제 휴가를 좀 주셨어요. 그 휴가 기간 동안 저는 홍보를 했어요, 사실. 인스타 블로그 또는 페이스북, 유튜브 이런 쪽에 계속 공부를 하고 배우고, 오픈을 딱 했을 때 어머님들께서 그런 홍보를 보고 문의를 다 주셨어요. 그래서 첫 달이 오픈했을 때 9명으로 수업을 시작을 했어요.
아이의 자연스러운 성장에 맞춘 안전한 교육 아소비. 아소비로 큰 자녀도 공감했습니다.
제가 이제 공부방 운영한 지가 조금 오래됐잖아요. 오래되고 또 나이가 자꾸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딸한테 제가 엄마도 이제 자꾸 늙어간다.
이제 공부방을 접을 때가 된 것 같기도 하다. 이렇게 오래 한 사람은 없을 거야. 그랬더니 우리 딸이 자기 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만두지 말고 계속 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한테 물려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도 엄마 밑에서, 엄마 옆에서 그리고 가장 가까이서 봤잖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봤고. 그러니까 그만큼 엄마의 교육관이나 엄마의 가치관을 제가 많이 물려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토대로 같이 하면 너도 잘할 것 같다 이런 말씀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데? 일주일에 4번이라고? <laughs> 나도 워라밸 3분 약간 이런 <laughs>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지켜본 엄마의 모습이 나름대로 좀 좋아 보였던 거죠. 엄마가 한다고 하면 뭐 추천하고 싶어요.
아소비를 시작하고 오정희 원장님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매일의 스케줄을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새벽에 우선 4시 50분 정도 일어나요. 50분에 일어나면 5시에 이제 줌에서 함께 공부하는 스터디 멤버가 있거든요. 남편 출근시키고 이제 심리학 공부 2시간 정도 해요. 심리학 공부 끝나고 나면 감사일기 쓰고, 그리고 오늘 하루 일정을 체크하는 이렇게 to-do list를 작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루 일정 작성을 하고, 그리고 아침 운동 가고.
오정희 원장님이 자기 개발에 가장 공을 들였던 목표는 운동이었습니다.
요즘에 푹 빠진 건 사실 골프, 헬스 둘 다 너무 사랑해요. <laughs> 나이가 드니까 살이 빠졌다고 예쁘진 않더라고요. 다이어트를 위한 그런 건강관리가 아니라 그냥 근육 있고 좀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싶은 게 저의 목표로 헬스를 하고 있고,
건강해야 행복할 수 있다는 생각은 즐거운 노후를 위한 투자로 이어졌습니다.
골프는 너무너무 사랑하는 운동인데 사랑하는 이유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잘 안 돼서. 안 되니까 잘하고 싶은 그런 그 욕망, 욕구, 그리고 이거 해내야 되겠다는 좀 성취감? 막 이런 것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요즘에는 더 많이 그 24시간을 정말 60시간 이상씩 쓰시는 분 같아요. 어떻게 저렇게 하지? 보면서 자극을 많이 받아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원장님들도 저 원장님처럼 하면 나도 아소비에서 저런 자리까지 팀장도 할 수 있겠고 참관 교육원도 될 수 있겠고 우수교육원도 될 수 있겠고 이렇게 본보기가 되는 분 같아서.
일과 삶의 균형을 찾게 해준 아소비. 오정희 원장님에게 아소비는 같이 성장하는 착한 기업이라 말합니다.
네, 착한 기업이라고 느낄 수 있는 거는 소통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제가 뭔가 일이 있었을 때 또는 교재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전화를 하면 그냥 규정대로 안 돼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한번 조절을 해주는, 한 달, 두 달 늦어지더라도 그런 소통을 하려고 하는 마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2년 동안 제가 아소비에 몸담고 있었다는 건 돈을 벌었다는 얘기잖아요. 본사가 그만큼 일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부분에서 그러니까 처지지 않고 할 수 있도록 지지를 해주지 않았을까?
긴 시간 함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또 있습니다.
저의 교육 이념은 아이들의 소중한 미래를 책임지는 선생님이 되고자 한 게, 그게 제가 24살 때 생각한 거예요. 24살 첫 유치원 선생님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그때 엄마들한테 늘 쓰던 저의 메시지예요. 근데 아소비도 아이들의 소중한 비전이라고 하는 아이들의 꿈을 위해서 지금 교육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 교육 이념이 변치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소비와 함께 도전하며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고 계신 오정희 원장님. 앞으로도 진정한 워라밸이 무엇인지 꾸준히 보여주시길 바랍니다.